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트윈요트, 즉 쌍동선 요트의 바다 운항 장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트윈 요트는 안전성이 매우 뛰어납니다. 두 개의 선체가 평행하게 떠 있기 때문에 흔들림이 작고 뒤집힘 위험도 낮습니다. 파도가 있어도 균형을 잘 유지하고 초보자도 안심하고 탈 수 있습니다. 트윈 요트는 공간이 넓고 활용도가 좋습니다. 두 선체 사이의 넓은 갑판 위에 의자, 낚싯대, 아이스박스를 올려놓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작은 파티나 가족과의 피크닉도 문제없습니다. 트윈 요트는 가볍고 조립이 쉽습니다. 모듈형으로 분해가 가능해서 에스유브이 차량에 실을 수 있고 바닷가에서 간단하게 조립해서 바로 출항할 수 있습니다. 혼자서도 충분히 조립하고 운반할 수 있을 정도로 효율적입니다. 트윈 요트는 친환경적이고 유지비가 적게 듭니다. 전기 모터나 패들로도 운항이 가능해 소음이 적고 연료비 부담도 없습니다. 자연을 즐기면서 환경도 지킬 수 있는 요트입니다. 이처럼 트윈 요트는 안전하고 넓고 가볍고 친환경적인 장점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에스유브이 한 대만 있으면 언제든 바다로 떠날 수 있습니다. 지금 모듈식 트윈 요트와 함께 자유로운 해양 레저를 시작해보세요.